일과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닮아가는 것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오늘 정리를 좀 하고 싶어요. 일은 하나님을 온전히 닮아가는 거룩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걸 위하여 예수님의 일 철학이 필요해요. 주님의 일 철학 첫 번째는 내가 하는 그 일이 하나님의 일이라는 사명의식이 있었어요. 하나님과 같이 일한다는 임재의식이 있었어요. 이 일을 통하여 남들을 세우고 살린다는 이타적 동기가 있었어요. 성경적인 노동관과 일철학은요, 죄악된 세상에서 구원의 공간을 창출하는 것이에요. 나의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창조 사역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대부분 예수 믿는 분들도 이 세상의 일이라는 것은 범죄 이후에 저주로 주어진 것이다라는 생각이 많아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그것을 경작하고 지키게 하시고 낙원을 의미하는 에덴 동산에 미리 일을 두셨다는 이 사실은, 일은 아담의 타락 이후 인류 역사에 끼어든 저주의 결과물이 아니라 창조하실 때부터 하나님의 정원 에덴에 존재했던 축복의 일부였다. 일은 불순종의 징벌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축복의 일부이고 하나님이 지금도 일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도 일하는 것이에요. 주님의 뜻을 더 알아가는 것이 인생 최고의 일이고, 그게 최고의 일이 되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쓸데없는데 우리의 인생이 낭비되지 않도록 도와주신 줄 믿으셔야 되는 것이. 성경에서 최초로 성령 충만하다고 직접 언급된 분이 누군지 아십니까? 내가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그는 선지자도 제사장도 왕도 사도도 아니었어요. 일꾼이었어요. 근데 성경에 아주 직접적으로 아주 명확하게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했다라는 표현이 모세도 노아도 아브라함도 아닌 브살렐에게 임했다는 사실이 시사하는 가 많은 거예요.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하고 이렇게 돼가지고 여러분들과 우리 모두 때문에 창조적인 일의 능력이 확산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그 일을 기쁘게 즐겁게 하는 사람이 믿음 좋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일을 기쁘게 하면 일이 예술의 경지로 올라가는 거예요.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들이 막 보이기 시작해요. 봄의 신선함과 여름의 진함과 가을의 운치와 겨울의 진중함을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행복해지는 것이에요. 그런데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똑같은 일을 삼 년, 오 년, 한 오 년쯤 계속 반복하면 많은 분들이 지루해진다, 신선함이 없어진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매주일 매주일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답이에요. 이 예배를 제대로 드리면 매주 매주가 신선해지는 것이에요. 오늘도 예배를 드리니까 일에 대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방향과 우리의 안목이 새로워지는 것이에요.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위에 살리라. 주님 앞에 온전하게 쓰임받고 살리라. 주와 같이 일하는 것 어찌 즐거운 일 아닌가. 오늘 예배에 왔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우리는 매주일 매주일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터의 온전함을 향해 달려가고 즐겁게 예술의 경제로 창조사역에 동참하는 우리 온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기를 소망합니다.